3월 17일 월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1절로 6절 말씀, 요절 말씀은 출애굽기 33장 4절 말씀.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기다리는 시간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애굽을 탈출하여 호렙산에 머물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계명을 받으러 산에 올라간 지 오래되자 불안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급기야 금송아지를 만들어 그것이 자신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낸 신이라며 제를 올리고 먹고 마시고 뛰놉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에게서 그들을 탈출시키기 위해 10가지 재앙으로 바로의 고집을 꺾으셨고 홍해를 가르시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놀라운 표징들을 경험하고도 하나님의 존재를 망각해 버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당장 필요한 때에 내 눈앞에 나타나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금귀고리로 만든 반짝반짝한 송아지가 더 위안이 된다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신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은 주시겠지만 천사만 앞서 보내고 당신은 함께 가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통곡하며 뉘우칩니다. 하나님께서는 뉘우친다는 증거로 단장품을 영원히 버리라고 명하십니다. 우리의 안과 겉을 모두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외모를 꾸미고 포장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앞에서 가식 없는 정직한 마음으로 서기를 바라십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를 돌아보며 참회합시다. 하나님 아닌 헛된 것들을 의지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어떤 꾸밈도 없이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때로 주님께서 침묵하고 계신 것 같을 때라도 흔들림이 없이 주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